이거는 레이저 토닝을 이분 하실 건데, 레이저 토닝은 어, 레이저로 하는 피부 톤 관리 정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그 토닝이라고 하는 게 영어로 T O N E, 피부 톤, 음, 톤이에요. 근데 거기에 아이엔지를 붙여가지고 T O N I N G, 즉 레이저 토닝, 예, 레이, 말 그대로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예, 약간 기미도 좀 있고 잡티도 좀 있으시고, 그죠? 예, 이렇게 좀 있죠. 이분은 약간 좀 빨간 빛도 있어서 브이빔도 같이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여하튼 여기 눈 쪽에, 예, 요런 데 보면 확실히 동양인들은 거의 다 이 라인이 항상 문제가 많이 되고, 콧잔등 여기, 그 다음에 좀 심하신 분들은 뭐 요런 데도 좀 있고, 여기, 여기도 뭐 입 주변도 조금 약간씩 좀 얼룩진 느낌 좀 있으시고, 여기 맞춰가지고 뭐 시술이 될 거고요. 어, 요 장비는 루트로닉이라고 하는, 어, 아주 유명한 국내에서 되게 제일 큰 회사죠. 루트로닉이라는 회사. 그래서 이 회사가 제일 잘 만드는 장비가 레이저 토닝 장비예요. 어, 제 레이저 토닝한 장비고, 이 장비는 브이알엠 포라고 하는 장비인데, 어, 이 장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 보면 일공육사, 어, 큐 피티피라고 하는 게 보일 거예요. 이게 피티피라고 하는 모드가 있는 그런 레이저 토닝 장비예요. 피티피 모드는 원래 그 레블라이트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그러니까 레이저 토닝계의 벤츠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 레이, 레블라이트가 갖고 있는 피티피라고 하는 모드를 약간 좀 카피를 뜬 거죠. 어, 그래서 피티피 모드라고 하는 건데, 이 피티피 모드의 특징은 뭐냐면 아주 강력한 에너지를, 어, 순간적으로 둘로 쪼개버려요. 그래서 부드럽게 칠 수 있는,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많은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안전하게 넣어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고, 제가 이 장비를 좋아, 레이저 토닝 할 때 이 장비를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피티피 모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좋아해요. 저희 병원에서도 레블라이트 워낙 뭐 많이들 하시는 분은 뭐 잘 아시겠지만 워낙 많이들 시술하고 있고, 일반 레이저 토닝 기계도 역시 피티피 모드를 이용해서 최대한 시술을 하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사실 이렇게 심한 분은 아니에요. 심하신 분은 아닌데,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지금 요쪽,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콧잔등 살짝, 여기 입 주변, 어, 여기가 아마 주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한미인의원에서는 레이저 토닝 할 때 여러 가지 비법들이 꽤 여러 가지를 갖고 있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들이 지금 세팅해 놓은 게 지금, 지금 잘 보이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다르, 달라요, 다른 병원들하고. 그리고 쿨러 좀 잠깐 줄까요? 네, 쿨러. 음. 그리고 토닝 시술하기 전에 좀 피부를 좀 차갑게, 예, 냉각을 해주면, 어, 훨씬 더 안전하게 시술이 돼요. 토닝 시술의 이제 부작용이라고 하면은 어, 약간의 좀 트러블이라든지 뭐 그런 게 생길 수가 있는데, 쿨링이 된 상태에서 시술이 되면, 예, 그런, 어, 부작용이나 찬스를 훨씬 줄여줄 수 있고, 시술하는 중간에도 만약 열이 너무 올라간다, 그때는 이제 순간적으로 쿨링을 해서, 예, 이거 보이나요? 예. 저희가 좀 쿨링을 해주면서 시술이 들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이제 슬슬 해볼까요? 여기 빨간 색깔 보면은 이거는 가이드 빔이에요. 예, 여기에 맞춰서 시술이 될 겁니다. 중간에 아프시면 얘기를 하세요. 어, 이 부위가 좀 특히 심하죠, 그죠? 어, 이 부위가 심해요. 여기 입 주변도 조금, 여기가 입 양 끝에, 예, 여기가 조금 심하고, 여기도 조금, 어, 색깔이 좀 있어요. 음, 이쪽 라인. 어, 토닝은 말 그대로 약간 칙칙한 색소들을 아주 미세하면서 부드럽게 깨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 그거에 맞춰가지고 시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턱을 조금만 내려보실까요? 어, 조금 더 숙여보세요. 네, 콧잔등 여기도 역시, 어, 있어요. 최대한 눈 쪽 가까이. 네, 이마도 좀 해볼까요? 어. 아프시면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음. 특별히 불편하신 거 없죠? 어. 역시 여기가 제일 심해요. 음. 어떤 분들은, 이분 여기 약간 조금 까만 느낌 있긴 한데, 여기 입술 약간 까만 느낌도 토닝 해주면은 좀 좋아져요.
그리고 토닝을 하게 되면은, 어, 주된 특징은 아닌데 역시 이제, 어, 얘는 진피층을 좀 자극하는 힘이 있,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화장도 잘 먹고, 어, 약간의 모공도 줄어들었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어, 그걸 좀 더 강화할 때는, 어, 제네시스 토닝이라고 하는 게 또 따로 있어요. 어, 그런 것도 해주시면 좋고요. 이 피부 상태, 어, 아까보다 약간 좀 빨개스름해졌죠. 음, 전체적으로 아까보다 약간 좀, 어, 좀 빨개진 느낌이 들고요. 좀 적당히 잘 먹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어, 우리가 이제 시술을 어디까지 과연 할 것인가, 뭐 이제 이런 문제가 항상 있는데, 시술은 당연히 많이 하면은 효과도 좋을 수 있지만 대신 이제 부작용 찬스는 더 생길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그걸 이제 적당한 선에서 끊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 피티피 모드를 사용을 하게 되면 그냥 일반적인 토닝을 갖다 한 샷 쏘는 것보다는 얘는 거의 한 두 샷 가까이 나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짧은 시간에 훨씬 많이 맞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분 정도로 약간 발그스름해진 거 정도 되고 하면 거의 끝내도 될 것 같은데, 여기하고 여기는 그래도 조금 더 한번, 한번 해보죠. 네, 오케이.